가라 포켓몬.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재밌네요.
아니, 사운드가 너무 개 같아요. 아니.
이거 한타는 바이 리얼스.
시간이 없어, 시간이.
뭐 시간이 없어요. 오.
어, nice. 아니, 너 못 봤지? 나는 map 보고 있어서. 잘했어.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OpFor last op.
뭐야? Aim은 잠시네.
Down to one friendly.
그냥 그쪽에 숨어 있으세요. 해제하는 거 있으면 내가 말씀드릴게요. 카벤데.
OpFor last stop standing.
Nice. 저 뚫고 들어온다. Nice. 컷 하나.
와서 방해를 하고 그런 건 아닌가 봐. 그치? 나는 혹시 내가 정리하는 과정에서 고양이가 갑자기 와서 방해하진 않을까 싶었는데.
자연 건전지 세부 프로그램.
Station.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여기 보면 안 되거든? 여기 보면 여기 더 위에 보고 있어야 하거든? 아니, 이렇게 보지만 말고 드론에 굴려. 드론에 굴리면서 가. 드론에 굴리면서 모르겠으면. 아니, 거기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서 드론에 굴리라고. 아, 답답해서 못 보겠다. 딴 봐. 아, 그래. 이렇게 드론에 굴리라고. 아니, ping 찍어서 뭐 할 건데 네가 가서 죽여야지. <laughs> 아니, ping만 찍지 말고 가던가. 다 위치를 바꿨을 거 아니야. 시간이 지났는데. 아, 여기 위에 카메라 있었거든? 어, 애들 지금 몰라.
Must recover the defuser.
여기 위에 카메라 있어. 애들 찍히고 있거든. 오른쪽. 아이고. 어, 몰라 몰라. <laughs> 진짜 <laughs> 반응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laughs> 말은 이미 주고 나눴겠다 씨. 너는 왜 또 거길 가? 애들이 다 죽었는데 그냥 딴 데를 가. 너 못 이기잖아. <laughs> 아니.
Been eliminated.
띠용님, 님, 큰일 났다. 나 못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One Op 4 remaining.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切口树那里的，不会在这边，就在左边切口。
Defuser located. Disable it.
도망간다.
Op